아랫부분에 붕어와 잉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제가 막대기로 잉어와 붕어들을 건드려 보겠습니다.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1m 50 되는 막대기입니다. 얘들은 그림자에 반응하기 때문에 그림자를 피해서 있는데 그림자를 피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녀석들을 만질 수가 있습니다. 막대기로. 자, 저기 앞에 큰 잉어가 있습니다. 아, 저쪽이가 있습니다. 저쪽이가 더 큰 잉어가 저쪽이 크게 있습니다. 이쪽 앞에도 있습니다. 일단은 막대를 집어넣어서 잉어 몸통을 만집니다. 오, 이 꼬리, 오, 느낌이 오네요. 확실히 느낌이 옵니다. 잉어 몸통입니다. 쓰다듬어 주고 있습니다. 무게 붕어가 지나가는데 개의치 않습니다. 오, 역시 말을 잘 듣습니다. 와, 느낌이 싹 옵니다. 오, 재밌습니다. 너무너무 재밌습니다. 만져주는 그 느낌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붕어. 오, 붕어도 느낌이 좋습니다. 저쪽 큰 잉어를 한번 다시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엄청 통통한데 앞에도 잉어가 있습니다. 앞에 잉어를 살짝 꼬리 부분을 만져줘야지 이 녀석들이, 느낌이 좋습니다. 살짝 움직입니다. 오, 역시 꼬리를 탁 치고 갑니다. 저쪽에 큰 잉어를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오, 막대기를 살짝 비껴갔습니다. 오우, 못했습니다. 이놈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버드나무 뿌리 사이로 들어가 버렸습니다.
저쪽으로 가서, 와, 엄청 큰 잉어 4마리가 있습니다. 저쪽으로 가서 꼬리를 한번 만져주겠습니다. 아, 앞에 엄청 큽니다. 느낌이 옵니다. 아, 머리를 닫습니다. 꽉 눌러봅니다. 아, 제가 몰고 이쪽으로 왔습니다. 물속에 숨었어요. 여기도 한 마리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꼬리를 눌러봅니다. 막대로. 오우, 입에 부딪혔습니다. 오, 막대기로. 오우, 야, 역시 말을 잘 듣습니다. 잉어가. 아, 옆에도 잉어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막대로 잉어 등을 쓰다듬어 줍니다. 역시 느낌이 있습니다. 오, 꼬리를 스칩니다. 꼬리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. 컨트롤이 안 됩니다. 막대기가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쪽에 있습니다. 붕어 앞에가 한 마리가 있고, 잉어가 컨트롤. 아, 이쪽 앞에 잉어를 한번 대보겠습니다. 오, 역시 느낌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당겨봅니다. 으차, 으차, 안 당겨집니다. 막대기 끝다리가 걸린 게 없어서 안 당겨집니다. 어이구, 다 도망갑니다. 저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고. 다시 잉어가 옵니다. 자, 막대기로 입 있는 쪽은 반응을 안 씁니다. 꼬리 쪽은 건드려도 되는데 입 쪽이나 눈 쪽은 입 쪽 가까이 왔습니다. 이거는 반응을 안 씁니다. 어우, 앞에 뭐 상어 같은 잉어가 들어왔습니다. 두 마리. 이쪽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뒤에 것이 수컷이고 앞에 것이 암컷 같습니다. 엄청 빠릅니다. 암컷은 막대기로 만질 것 같습니다. 막대기로 수컷을 어우, 힘껏 눌러봅니다. 아, 이거 안 눌러졌습니다. 아, 힘이 너무 셉니다. 막대기 힘껏 눌렀는데 붕어 막대 힘이 약합니다. 저쪽에 아까 눌렀던 암컷이 또 오고 있습니다. 막대 앞입니다. 입 있는 데를 힘껏 눌러봅니다. 도망갑니다. 이것도 한번 힘껏 막대기로 눌러봅니다. 이건 컨트롤 됩니다. 이것도 막대기로 한번 붕어를 건드려봅니다. 붕어를 다시 한번 손으로 건드려봅니다. 잽싸게 잽싸게 노네요. 그만 놀고 갈랍니다. 아, 여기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